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의 코인 스테픈이고요. 지난 10월 이후 큰 상승을 보여주면서 직전에 대한 매물대를 소화해주면서 현재는 조정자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스테픈 현재 방향성과 앞으로의 전망 알아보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요즘 코인 시장이 굉장히 뜨겁습니다. 하지만 막상 코인판 들어와 보니 왜? 내가 산 코인은 오르지도 않고 저쪽 건너편 코인 룸 네트워크는 한 달 만에 1200%, 가스 코인도 똑같이 1200%라는 경이로운 상승률을 보이면서 막상 사고 싶어도 이게 또 너무 오른 상태라서 매수하기 두려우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미리 차트를 보고 코인을 선점하실 수 있도록 저 트레이더 제이를 사랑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여러분들도 직접 매매하실 수 있도록 직접 제작한 차트의 정석 이북을 선착순 100분께 드리겠습니다. 직접 보고 공부도 하시면서 유료 리딩방 가입하실 필요 없이 직접 물고기를 잡는 방법 상세하게 담았습니다. 영상 하단에 010-8497-2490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차트의 정석 이북도 받아가시면서 단기 급등 정보 매번 문자 받아보시고 100% 무료로 소통방 입장하시면서 저 트레이더 제이의 관점을 공유받으시면서 소통 가능하십니다. 금전적인 요구 100% 없습니다. 편하게 문자 주시면서 내용 받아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현재 이틀 전인 12월 18일에도 구독자분들 중에서 매수하신 분 있어서 제가 세이코인 영상에도 추천드렸던 코인이죠. 이렇게 매수 목표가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분도 일하시느라 바쁘실 텐데 이렇게 짬을 내서 하시고 수익을 보셨습니다. 영상에서도 제가 언급을 해드렸지만 이렇게 실시간으로 소통하시면서 언제든지 종목 받아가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대응을 항상 강조드리고요. 이 부분 금전적인 요구 없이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100% 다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편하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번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이 모든 혜택 다 받아가실 수 있고, 자, 이어서 오늘의 종목 스테픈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지난 10월 상승 이후 고점 매물대 소화시켜주면서 현재 구간 조정이 나와주는 모습이고요. 현재 구간 다시 자리를 지켜주면서 추세의 반전을 노리는 그런 큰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직전 매물대에 대한 저항은 나오겠지만 이제 비트코인의 상승과 솔라나의 기반 코인이기 때문에 솔라나의 상승까지 더불어 보여준다면 사실상 신규 코인이기 때문에 충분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여기서 대응을 해야겠죠. 자, 지금 현재 어찌 보면 이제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 이제 쌍바닥을 만들어주면서 다시 한번 올릴 수 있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첫 번째 거래량이 나올 때까지 우선은 기다리셔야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뒤에 구간을 보셔야 할 텐데, 그래서 제가 이렇게 직접 준비한 세력 분석 자료, 매수가부터 매도, 목표가, 단기부터 중단기 타점까지 전부 이 자료 하나에 다 담았으니까 여러분들은 이제 더 이상 투기가 아닌 투자를 목표로 해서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요. 앞으로의 불장 대비 여러분들 시드 크게 늘리시면서 저렇게 조정이 나오는 구간 시드가 깎이지 않도록 시드는 계속 유지시키면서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3일 전 영상에서 제가 다뤄드렸던 체인링크, 지금 제가 말씀드린 구간 이제 박스권 이 구간에서 제가 추천을 드리면서 현재 박스권을 돌파하고 자리를 잡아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영상 보시면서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종목 체인링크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현재 지난 10월 이후 큰 상승을 해주면서 11월 여기부터 근 4개월간 박스권 횡보를 보여주면서 그림을 그려 나가고 있고요. 지금 현재 고점에 대한 retest도 여러 번 시도를 하면서 이제 하방 압력에 대한 어느 정도 과열 구간을 해소를 시킨 상태입니다. 기간적으로 짧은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다시 한번 retest를 하면서 이제는 추세를 만들어낼 슈팅이 나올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대응을 해야겠죠. 지금 무턱대고 매수를 하기보다 어느 정도 구간을 살핀 후에 돌리는 타점이 나올 때 매수를 들어가셔야 하겠고, 자, 이렇게 말씀드린 내용에서 이제 긴 박스권 통해서 이제 돌파가 이루어지니 상승을 하고 거기서 자리를 머물러 주면서 다시 한번 이제 새로운 메이저 코인의 자리를 노리는 체인링크고요. 우선 제가 영상에서 다룬 내용처럼 이제 이 구간에서 제가 추천을 드리면서 계속 비비다가 결국에는 이제 주말 막바지에 큰 상승을 터뜨려 주었습니다. 이제는 지난 불장 이 자리까지도 얼마 머지않은 상황이고, 이제 이 구간에서 진짜 새로운 메이저 코인의 자리를 다시 한번 만들어갈 수 있는 중요한 구간인데요. 지금 자리 자체는 이제 좋은 그림으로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주고 있지만 제가 영상에서는 즉각적으로 피드백을 하는 부분이 어렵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큰 틀은 잡아드리겠지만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무료로 소통방 운영하면서 여러분들 공부도 하실 수 있고 정보도 받아가실 수 있도록 피드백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어쨌든 시드를 까먹지 않고 좋은 구간에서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한 거잖아요. 아무리 좋은 코인이라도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해서 이런 구간에서 손절이 나고 나서 가버린다면 아무 소용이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손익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제가 진입 타점을 말씀을 드리고요. 이렇게 소통방 참여하시는데 비용 드는 거 없이 우선 들어오셔서 체험 한번 해보시고 괜찮다 하시면 그대로 불장까지 여러분들이 저 트레이더 J 믿고 따라오시는 만큼 제대로 분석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하실 구독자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한 분 한 분 조정 나올 때 시드는 지켜드리면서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두 달간의 기나긴 횡보 끝에 상승 추세를 만들어내며 큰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날봉상 ascending triangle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지금은 어느덧 작은 추세 속 삼각수렴을 형성하면서 추세의 반전을 다시 노려보는 자리를 형성했는데요. 큰 추세상 아직 하방으로 갈 여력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말고 대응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굉장히 트렌드가 빨리 바뀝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하는 장투와 실제 장투는 매우 다르죠. 그 안에서 사이클이 돌아와서 꼭 그 상승분을 챙겨가는 세력들과 정보력을 바탕으로 하는 코인 소수의 투자자들이 대부분 저점에 매수해서 고점에서 개미들을 털어가죠. 이번에 가장 핫했던 코인 여러분들 아시나요? 단기간에 1200%의 상승을 이루어냈던 룸 네트워크 아니면 가스, 이 코인들은 지난 하락장 동안 세력들의 꾸준한 매집을 통해서 나온 스몰 캡 코인 중에 큰 시세 분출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진짜 메타는 바로 솔라나 같은 코인과 아발란체 같은 기술력이 좋은 코인들, 그리고 생태계에 관련된 코인들 중 밈코인이 현재 굉장히 핫하게 움직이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현재 대부분 코인들이 상장할 때 항상 나오는 퍼포먼스, 업비트 빗썸에서만 거래하시는 분들은 해외에서 시세 형성이 되고 상장이 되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대부분 내가 산 코인은 왜 오르지 않을까, 이런 부분을 이제 고민만 하시지 트렌드의 흐름을 파악하지 못한 채 나는 나이가 많아서 코인을 몰라서 해외 거래소 써본 적이 없어서 못하겠다, 대부분 그렇습니다. 업비트에 새로 상장한 미나코인, 그리고 이번에 코인원 거래소에서 상장한 봉크코인, 이 코인이 도지코인 이후로 밈코인으로 한국에서 유명한 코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 상장된 가격과 해외에서 그동안 올렸던 가격 여러분들은 확인하셨나요? 대부분 제2의 도지다 하니까 따라서 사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지금 현재 해외 거래소에 이렇게 상장이 많이 되어 있고 메이저 거래소인 바이낸스, 바이비트, 게이트아이오, 코인베이스까지 이렇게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으면 분명히 이유가 있겠죠. 이미 23,000% 이상 상승을 한 시총 50위권까지 들어온 이 코인을 정확한 시세 형성도 모른 채 사신다면 그건 더 이상 투자가 아니라 투기가 아닐까요? 보통 마트에서 인터넷 쇼핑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는 최저가 이것저것 따져보고 사실 텐데 왜 투자에 있어서는 그저 유행으로만 따라가려고 하는 걸까요? 이 본질적인 해결 방안을 제가 직접 들고 왔습니다. 저 트레이더 제이는 2017년 불장 박상기의 난, 그리고 은성수의 난, 2021년 5월 부따빔, 그리고 지금 시장까지 살아남으면서 그동안의 트렌드 분석, 실질적으로 코인은 본질적인 기술력이 있는 이더리움이나 에이다, 아발란체, 솔라나 이런 코인들도 있지만 트론같이 저스틴 선이라는 마케팅의 천재, 도지코인 같은 밈코인을 선동하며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한 일론 머스크처럼 이런 힘이 있는 사람들은 결국에는 본인이 산 저점의 코인을 개미들의 힘이 있어야 큰 수익을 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의 마케팅을 잘 활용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이와 같이 미리 이런 코인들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하지만 모두가 아는 코인은 세력들이 쉽게 개미들을 태우지 않을 겁니다. 저는 이런 트렌드 파악을 모두 한 뒤 이미 새로운 코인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포트폴리오에 구성하실 수 있도록 제가 직접 분석한 자료 아낌없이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이상한 사기꾼들처럼 금전적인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 눌러주시고 저 트레이더 제이를 사랑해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보답해드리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면 영상 하단 제 번호로 숫자 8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오늘 말씀드린 내용 실시간으로 바로 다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추천드렸던 월드코인, 업비트에는 없는 코인이라 대부분 시청자분들이 모르고 그냥 넘어가셨을 텐데요. 우선 영상 보면서 짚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코인 월드코인 내용 짚어드리면 바이낸스 차트만 보시더라도 똑같이 상장을 하고 올리는 모습, 아직까지 추세를 흘려가면서 지금 올리고 있죠. 이슈는 있었지만 추세는 꺾지 않겠다, 그러나 의지가 보이는 그런 차트고요. 지금 여기서 뚫어만 준다면 이 꼬리까지도 남지 않았다. 이제 앞으로의 대응이 되게 중요한 시점이죠. 이게 시총도 작은 코인에다가 시장까지 받쳐주면서 상승을 하게 된다면 14년도에 이 메이저 코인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코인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보시다시피 제가 말씀드린 구간에서 하루 만에 70%, 약 이틀 만에 80% 가까운 큰 수익률을 만들어냈고 지금도 다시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는 패턴을 그려내고 있습니다. 지금 이미 실시간 소통방 이용하시는 분들, 구독자분들, 그리고 문자 받아보시는 구독자분들은 이미 수익을 내시면서 또 새로운 포트폴리오 구성에 맞게 준비 중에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 중에 단기적인 타점, 중단기적인 타점 같이 알려드리고 있지만 이렇게 히든 종목을 가끔 영상에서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이 영상에 올라가기 전에 미리 받아보셨다면 좀 더 좋은 구간에서 매수를 받아보실 수 있었겠죠? 하지만 그렇다고 지금 현재 끝난 게 아닙니다. 지금 제가 준비한 몇 가지 히든 종목들 아직 더 준비가 되어 있고 24년 불장 전에 구독자님들 시드 늘리면서 불장 때 제가 전부 졸업시켜드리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보시는 자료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 하나만 남겨주시면 실시간 대응하실 수 있는 소통방 참여하시면서 구독자분들 한 분 한 분 받아보실 수 있는 문자 매번 나오는 단기 타점, 장기 타점, 포트폴리오 구성하실 수 있도록 문자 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바라겠습니다. 저는 트레이더 제이였고요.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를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